오늘은 엠더블유엠에서 라떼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아이스 라떼에서 중요한 것은 우유의 상태인데요. 우유가 아주 차가운 상태일 때 커피와 섞여야 얼음이 녹지 않아서 더 맛있는 라떼가 된다고 생각합니다. 첫 번째로 우유와 얼음을 넣은 컵을 냉동실에 넣는 것으로 시작합니다. 두 번째는 에어로프레스 챔버에 스템 필터를 끼우고 밑에는 강한 압력에도 버틸 수 있는 스텐컵을 놔줍니다. 세 번째로 원두를 이십 그램 사용하는데요. 가정용 그라인더 기준으로 가능한 곱게 갈아줍니다. 에스프레소 머신에 사용하는 원두보다는 약간 굵은 정도가 될 것 같아요. 네 번째는 원두를 에어로프레스에 넣고 몇 번 흔들어 커피의 높이를 맞춰주고 템퍼로 눌러줍니다. 그리고 종이 필터를 넣어줍니다. 잘 맞춰서 눌러줘야 반듯하게 들어갑니다. 끓는 물을 오십오 밀리리터 부어주고 일 분 정도 기다려줍니다. 플런저를 끼우고 눌러주는데요. 이때 압력이 강해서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하면서 몸무게를 이용해 눌러주세요. 저는 옆에 보이는 나무로 된 프레스기를 이용해서 조금 더 수월하게 눌렀습니다. 그럼 약간의 크레마가 보이는 샷이 나왔는데요. 이걸 아까 세팅해준 얼음컵에 조심스럽게 부어주면 완성입니다.